아니, 그러면은 어차피 공장 사시면은 농장 거기 쓰실 거 아니에요? 창고만 쓰시는 건가?
저는 쓰고 싶은데 솔직히 삼식님이 저한테 그냥 턱하니 공장 돈을 빌려줄 이유가 없잖아요.
창고다? 근데 공장을 만약에 그 땅을 양띵님이 안 쓰시면은 돈을 어떻게 갚아요?
예. 아, 저는 어, 그러게요.
그냥 그러면은 양띵님이 그 공장 땅 쓰시고 나중에 돈 갚으시고 대신에 양띵님 레벨 지금 몇이에요?
저 삼십이요.
양띵님 레벨 삼십을 제 곡괭이를 인챈트 해주세요.
예? 그리고 그,
뭐가 나오든 일단은 받긴 받, 받, 그냥 받을 테니까.
그럼
네네.
그럼 정말로 저랑 공장 사실 거예요? 그럼 뭐 삼식님은 선생님 정말 기분이 좋으신 것 같은데요? 삼식님 그럼 뭐 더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아, 그럼 삼식님
저요? 저는 아니 뭐 나중에 뭐 이렇게 도와줬는데 일단 원금은 기본이고 나중에 또 어, 도와주실 일이 있지 않아? 어 잠깐만 뭐야? 트럭 가격을 알려주네? 잠깐만. 이칠육삼 팔사오일.
아니요, 이 일차네요. 오늘 삼 일차잖아요. 저번 순위 말해준 거예요.
아, 그렇구나. 덕분에 이번에 넣을 뻔했어요.
제가 일 번 했는데 일 번 트럭이 제일 안 좋았네요.
아,
어쩐지 좋은 점을 하나도 모르겠더라.
제가 오 번 했던 것 같은데 저는 그 다음이네요.
<laughs> 저희, 저희 정말 진짜 저희 끈끈하게 진짜 이번, 예, 이번 파산게임 정말 끈끈하게 진짜로 저희 그냥 가보는 거 어때요?
저희 뭔가 어, 지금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혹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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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예. 제가 오늘 농장을 했잖아요. 농장 땅 한 개. 근데 그 농장 땅 한 개를 했는데 그 파산게임 시작하고 바로 접속해서 그 다 자란 거 캔 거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그거를 다 캤는데 거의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이 나왔어요. 백이십 몇만 원?
어! 삼식님
한층 털었는데, 네네.
진짜로 너무 멋지시고요. 그 본론부터 얘기하자면 저희 정말 삼식님 그냥 입 놀리고 다니세요.
예, 예.
제가 삼식님의 정말 편이 되겠습니다. 진짜로. 진짜 공장 사는 것만 도와주시면 정말로.
아니, 그러면은, 아니, 아니, 공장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 예, 예.
그러면 양띵님도 제 곡괭이 어떻게 양띵님 레벨로 가능하실까요?
아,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혹시 다이아 있으신가요?
다이아, 제가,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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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아, 아니, 없으시면 제, 아니, 아니, 저 있어요. 마침 방금 찾았어요.
제, 제가, 제 있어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그 제가, 제가 해서 드릴게요. 아예 그냥 삼십짜리. 인챈트 곡괭이 만들어서 드리면 되, 되죠?
아니, 제가 방금 광질을 하다 다이아를 발견했는데, 아, 뭐, 해주시면은 뭐, 감사드리고.
그게 행운이든. 저희 행운이라도 그거라도 드리면 되죠?
네네네.
그럽시다.
그러면은 그 눈꽃님한테 곡괭이, 다이아 곡괭이 인챈트해서 받아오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정말, 정말이시죠?
그리고 돈도, 돈도 모으시면 연락 주세요.
정말로 해, 정말로 해주시는 거죠? 만약 효율 곡괭이 나와도 해주시는 거죠?
예, 예.
저, 예.
근데 밑장 빼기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 그럼요.
저는 양띵님을 믿으니까요.
네. 저 그냥 광물인데 저 진짜 그냥 집에 갈게요.
아시겠죠?
예.
아, 그러면은 그 제가 사실 에메랄드 목걸이를 샀거든요.
예. 예.
이거를 그냥 팔고 원금 이백오십으로 드릴까요?
예.
아니면은 한번 기다려보고 에메랄드 목걸이 가격 한번 보고서 결정을 할까요?
아니요, 저는 보석을 안 믿기 때문에, 아니요, 전 보석을 안 믿기 때문에 그냥 그 가격 계산하신 다음에 저한테 알려주세요.
떨어지면은 살 수... 아니, 아니, 왜냐면은 에메랄드 목걸이가 가격이 반 이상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원가의 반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예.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럼 한번 기다려볼까요? 아, 그래요.
한 번만 기다려볼까요?
뭐 지금 공장 사도 지금 저희, 어, 일꾼분께서 지금 현재 첫 번째 그것만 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니까 저는 그동안 제가 이백만 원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십만 원을 모으고 있을게요.
예.
그러면 그동안 그렇게 합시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냥, 아, 근데 이거 왠지 느낌이 좀 싸하거든요?
예. 예.
아, 이 목걸이, 아, 목걸이, 아, 목걸이, 목걸이 만약에 여기서 만 원 이상만 떨어져도 바로 돈이,
아니, 아니 뭐, 아, 그래도 반값이나 떨어졌다면서요.
아니, 반값이 떨어졌는데, 근데 이거, 아니, 이 계획이 실패하면은 양띵님 공장도 못 사고, 그 이후로 저희는 또 트러블이 생길 거예요.
저도 그것 때문에 루비디아 그렇게 <laughs> 했는데. 아니요, 근데 한번, 한번 저 대신 대리만족으로 한번 해봅시다.
백 퍼센트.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 싸한데?
한번 해, 한번 해봅시다. 아니, 만약에 삼식님께서 떨어지셔서 돈 안 되면 제가 더 모을게요. 제가 더 모을게요. 예. 삼식님이 화끈한 제안을 해주셨는데 저도 삼식님이 아까 말씀하신 이백오십보다 덜, 덜 도와주신다고 하여도 제가 그 약속했던 곡괭이 삼십 그거 인챈트는 드릴게요.
아니, 아니요. 그냥, 어차피 삼십구 개면은 몇만 원 올라봤자 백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냥, 어, 그냥 드릴게요.
아니죠. 진짜 대박이 나서 백만 원 이상이 오만 원만 떠도 얼마예요?
오만 원이 뜨면은 거의 두 배긴 한데, 그럴 바에 그냥 어차피 공장도 선착순이라면서요.
예, 근데 지금 오백만 원 있는 사람 절대 없을 거예요.
그 자리를 먹는 그거를 저희는 값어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오백만 원 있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냥 한번 기다려보세요. 괜찮아요. 진짜로. 괜찮아요. 아, 저, 저 솔직히 말해서 기대, 기대돼서 그래요.
아니, 혹시 몰라요.
뭔가 뜰 것 같아서 나의 동맹이, 나의, 나의 피를 섞은 동맹이 잘 되는 거는 나도 웃는 길이니까. 뭔지 정말 될 것 같으니까.
아, 진짜로?
정말, 정말, 정말 그 생각에.
아, 진짜로 그러면?
아, 정말 그 생각에. 진짜로.
후, 기다려봐. 그러면은 몇 분 남았는지 보러 간다.
진짜.
음, 아니, 지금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통계 그래프를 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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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메랄드 목걸이가
저는 안 하지만,
음, 이만 원, 이만 원이 이렇게 올랐다가, 그러니까 첫 번째 때 이만 원 오르고, 두 번째 때 이만 원 오르고, 세 번째 때 사만 원 떨어지고, 네 번째 육천 원 떨어지고, 지금 다섯 번째 육만 원이 떨어졌어요.
아, 이거 오르네.
그래서 거의 이거는 지금 반값이거든요.
이거 오르네. 예, 이거 오르죠. 예, 이거 오르죠.
하지만 루비 티아라를 보면은,
제가 그냥 감히 예상해볼까요? 이건 정말 모든 걸 걸고 진짜 예상일 뿐인데, 솔직히 루비티아라 말도 안 됐잖아요.
예.
화려한 팀에도 솔직히 놀래서 조금 건들지 않았을까.
아니요. 저는 그 팀을 믿지 않아요.
근데 맞아요.
<laughs> 그 팀, 그 팀 믿어서 샀던 게 루비 티아라예요.
<laughs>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 팀 믿어서 샀던 게 루비 티아라.
제가, 제가 이거 원래 그러냐, 그러니까 원래 그렇다고만 말했어요.
아, 토파즈 브로치도 나쁘지 않다.
아주 적은 확률로 이렇게 된다고만 얘기했고.
그 적은 확률. 아니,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된다고 해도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 그거를 저는 많이 당해봤던 것 같거든요.
예.
아니요, 양띵님.
예?
아, 맞다. 나 시간 안 봤네. 아, 오늘 좀 돈이 많아서 그런지 정신이 없네요. 잠시만요.
<laughs> 그 기분 기해, 이해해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아, 돈이 많으니까 정신이 없네.
너무 잘, 너무 잘 풀린 날에, 그러니까 그런 돈은요, 금방 써버려야 된다니까요. 진짜 딴짓 한다니까요, 진짜로.
아, 일단은 제가 이게 십삼 분 남았거든요. 가격 변동되는 거?
<laughs> 이게 진짜로 선행병이라는 게 진짜 존재해요.
그, 예, 가격 변동되는 게 십삼 분 남았는데, 그, 네네, 한번 기다려보고, 그 전까지 저도 이제 농장으로 돈 좀 벌고 있을게요.
정말로. 아, 진짜 기다려봅시다. 한 번만. 예, 예. 예, 예. 저도 지금 계속 광물 깨면서 돈 벌게요.
혹시 뭐, 씨앗 필요하시진 않고?
아, 저 씨앗 많아요. 저 씨앗 많아요.
아, 그래요?
혹시 뭐 싫은 사람은 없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싫, <laughs> 제가 싫은 사람?
예, 예, 예. 아, 저도 알아놔야죠. 예.
뭐, 굳이 고르자면은 뭐, 없었네요. 초반에 양띵님 말고.
아, 없어. <laughs>
아, 근데, 아, 이런 거, 어, 다 지난 얘기 웃자고 하는 거 블랙 코미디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저 원래 이렇게 싸운 뒤, 어? 원래 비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지듯
음.
서로의 장단, 지금 자, 서로의 단점을 알고 한번 싸워봤기 때문에 이제 서로에게 좀 더 보완이 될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럼요. 예. 아, 삼식님, 솔직히 말해서 삼식님이 저 용서해 주신 거라 생각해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진짜.
아이, 무슨 소리세요, 양띵님.
아, 용서해 주신 거죠. 이 정도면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대인배세요, 진짜.
아이, 뭘 또 그런, 아이.
아, 일단 그러면은 농사하고 계세요. 저도 나름 준비하고, 어, 살 준비하고 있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따가 시간 그, 기금 십 분 뒤에 뵙도록 하죠.
십 분 뒤에, 예, 얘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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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와, 나 좀 놀랬어. 왜 이렇게 돈이 많아, 진짜로? 아니, 그리고 지금 인챈트가 중요한가 봐. 아니, 그럼 나 같으면은 집을 사겠다. 왜 저러지? 진짜 약간 제 생, 제 개인적인 생각 말해볼까요? 저희가 진짜 이거 뭐 짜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저렇게 호의적으로 나온다는 건 약간 뭐 우리 후기를 봤다거나 약간 그냥 개인적으로 좀 착하게 살아야겠다 생각했다거나 어, 뭐 혹은 정말 선행병에 걸렸다거나 아니면 이런 말을 할 리가 없- 아니 덥석 물죠 솔직히. 아 그리고 아 저는 이거를 그냥 물지 않고 진짜 좀 잘해보려고요. 진짜. 어, 아 맞다. 눈꽃님. 아 까먹었어요. 어, 씨 미친. 어 미친. 어, 씨 빨리 죽여야 돼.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네네네 문제 있으세요?
아, 네네. 그 양띵님.
예.
혹시 그 저한테 들키면 안 되는 거 들킨 적 있지 않으세요?
어, 어떤 거요?
없으세요?
예, 뭐 없는데?
가- 양심에 손을 얹고 없으세요?
베이컨?
베이컨? 뭘 그 되게 소중한 거를 농장에다 버리시지 않았어요?
베이컨 제가 배가 조금 차 있었는지 좀 과하게 받, 욕심내서 받은 건 있는데.
예. 아니, 제가 <laughs> 땅을 사러 농장을 갔어요.
아, 복권? 예.
근데 거기서 뭘 발견했는지 알아요?
복권?
이 일차 특허 신청 결과!
그게 왜 있으세요?
신청자 양띵, 품목 베이컨, 가격 오천 와이디, 결과 수락!
이거 혹시 시트콤이에요?
<laughs> 아니, 제가 정말
그걸, 그걸 왜, 그걸 왜 눈꽃님이 발견하셨어요?
이런 걸 버리고 다니시더라고요.
아니, 그,
<laughs> 제가 딱 저렇게 땅을 사러 간 딱 그 순간에 물속에 책과 깃펜이 둥둥 떠다녀서 우와 이게 뭐지 하고 먹었는데 이거더라고요.
잘못했어요. 너무 잘못했어요. 잠깐만요, 이거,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이런 거는 숨기고 다니셨어야죠.
죄송해요.
왜 그러셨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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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눈꽃님, 눈꽃님, 죄송해요.
네.
제가 너무, 제가 너무 정말, 제가 루비티아가 내려가서 너무 돈에 미쳐서, 제가, 제가, 제가 돈에 잠깐 미쳤나봐요.
네. 아,
정말 죄송, 정말 죄송.
제가 양띵님만은 저랑 사이 좋은 분인 줄 알았어요.
아, 저, 잠깐만, 잠깐만요. 아, 눈코님, 눈코님, 제 얘기 한 번만 들어보세요. 눈코님, 눈코님.
어디 계세요? 예.
아직 베이컨 갖고 계세요?
아니요, 양띵님한테 드렸어요.
다, 다 줬어요, 저한테?
네, 아, 일꾼분한테 있으신 줄 알고 다 드린 거였는데, 일꾼분한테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저, 눈코님, 저 판매권 있거든요?
네. 네.
저 아무도 안 줬어요.
네.
그것도 드리고, 돈도 돌려드릴게요.
음.
예, 그, 베이컨 값.
얼마 버셨어요?
어, 잘 모르겠어요. 그냥 다 팔아서.
음. 이렇게 합시다. 그 판매권을 특허권 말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걸 제가 받으면은 양띵님한테 저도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오천 원에.
그쵸?
그럼 이렇게 합시다. 이거는 양띵님이 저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셨지만 똑똑하신 거잖아요. 특허를 낼 생각을 하신 거고. 그니까
<laughs> 찔리네.
이거는 제가 양띵님이 여태까지 제 베이컨으로 파, 벌으신 수익은 받지 않을게요. 판매권만 주시면.
아, 판매권 전체를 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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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어,
저도 같이 판매할 수 있는 그 판매권.
그러니까 판매권 몇 개를 드려요?
아, 제, 제가 판매권 하나를 받으면 양띵님 판매를 못 하나요?
아니요, 저는 파, 판매권이 다섯 개가 있거든요.
예, 그거 하나만 주시면 되죠. 아, 그거는 나머지 소유권은 양띵님이 똑똑하신 건데 그건 양띵님 거죠.
혹시 뭐 다른 거 필요 없으세요? 뭐 농사를 하시는데 필요하다거나 뭐 코코아콩도 있고 제가 밀도 있고 사탕수수도 있고 호박도 있고 수박도 있고 당근도 있고 뭐 다 있거든요.
음,
이 뭐 예. 어, 흑요석도 다 깼어요. 예.
다 있네.
아니, 되게 이상하네요. 저 되게 난감, 저 이거 막 거짓말 같아요. 인생 게임 하다가 사람들이, 그래서 사람들이 착해졌나?
아니,
뭔가 이상한데, 저, 이상한데? 제가 착하게 살아서 그런 건가?
저도,
왜 그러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저도 제가 시트콤인 줄 알았어요. 이 책 먹었을 때까지만 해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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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놀랐어요. 저 아무, 저 아무, 저 이거, 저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도 못 했거든요.
저도 생각도 못했어요.
<laughs>
제가, 제가,
제가, 제가 판매권 드릴게요. 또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얘기하세요. 그리고 그 혹시 그러면은 곡괭이 인챈트는 해도 되는 건가요?
예. 아, 네, 하셔도 되는데 혹시 그 다이아 두 개는 그냥 안 갚아도 될까요?
아, 아니 그냥 드린 거였어요. 그거는.
아, 그, <laughs> 그쵸.
예, 드려야죠. 예, 드려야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인챈트는 뭐, 그거 금지할 정도로 쪼잔한 사이 아니니까, 저희 아직은.
아니 그럼 예, 예. 예, 그러면 어떻게?
예. 예, 쓰세요, 쓰세요.
아,
음, 마음껏 쓰세요. 예.
제가, 제가 양심 있으니 판매권 두 개 드릴게요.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시죠.
두 분한테 파세요. 예. 예, 예, 두,
아, 이거 얼마 정도의 가격 생각하고 있으세요?
아, 저는 한 몇십만 원에 팔 거죠, 이거.
판매권? 아, 몇십만 원.
예, 베이컨 한 번 터지면 몇십만 원인데요.
아, 그러네.
그니까 몇십만 원에 파는 거죠.
몇십만 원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때요? 그니까 괜찮죠?
네네, 한 장 더 주시면 저야 thank you죠.
예, 저는 몇십만 원에 팔 건데 몇십만 원 벌었거든요.
저야 이거 배고픔으로 쓸 뻔했는데.
눈코님 때문에. 그래서 드릴게요.
아, 몇십만 원이나 벌었어요? 아,
솔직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솔직하게 말해주셔서 감사하네요, 지금이라도. 근데 아마도 제가 말하지 않았으면 여태 몰랐겠죠? 이 책을 먹,
아니죠. 아니죠. 아, 아, 여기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 그, 아, 그, 왼쪽 위에 상자 말고 아무 데나 넣어주세요.
예, 제가 여기 앞입니다.
화로 같은데.
아, 아, 들어가도 돼요?
네, 들어오셔서 화로 같은 데 넣어주세요.
예, 예. 아, 예. 상자 다른 데 보지 않겠습니다.
네네네, 화로에 넣어주세요.
여기. 아, 아니요. 베이컨 구워질 것 같은데요?
베이컨이 구워졌다고요?
아니, 구워질 것 같은데? 여기 넣으면.
아, 베이컨. 아, 그 판매권이 베이컨이에요?
판매권인데, 판매권인데 베이컨 모양이라서 구워질 것 같아.
아, 그러면은, 아, 제가 글로 갈게요, 그냥. 아, 그게 낫겠다.
상자를 열어보면 좀 혹시나 이렇게, 이렇게 전략을 제가 알게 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아, 제가 가진 게 없긴 한데, 일단 갈게요. 오케이, 고- 왔어요.
아, 그러면 그냥 상자에 넣어놓을게요. 오지 마세요.
아, 왔어요, 이미.
어.
아, 저 지옥이었어가지고, 괜찮아요.
아, 예, 예.
아,
아, 저기 교환도 떴는데 교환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예, 예. 교환 한번 주세요. 예.
네네. 아, 여기요.
여, 여기 이렇게 드리는 건가? 어, 뭐야.
오른쪽 창이, 어, 어, 뭐야.
없어졌다. 어, 저, 드렸네. 어, 예.
어, 교환이 수락됐대.
어, 예, 드셨죠.
아, 그리고 이거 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이건 진짜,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네요, 정말. 이거 제가 안 버렸어요. 저희, 저희 일꾼, 오늘 들어온 일꾼한테 줬던 일꾼이 버린 거예요.
아, 진
예, 예. 제가 버린 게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그렇게, <laughs> 그렇진 않거든요.
다음부터.
아, 좀.
심지어 제가 있는데 버리시더라고요.
<laughs> 일단, 저는 인챈트 할게요.
예, 예, 그 일꾼보다 다음부터는 철저히 조심하라고 해주세요.
예. 예, 예.
네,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예.
네.
와, 미쳤다. 진짜 오늘 여러분, 아니, 정말로 채팅 한 번만 킬게요. 아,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오늘 무슨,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아, 진짜 오늘 미쳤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 와, 나 진짜, 나 어이가 없었어. 와. 아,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제가 못 가져와 삼식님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삼식님이 흔쾌히 말한 것도 좀 감동이었고, 진짜 착하게 살아야겠다. 이게 진짜 맞는 것 같아. 아, 그리고 뭐 다주한테 아까 긴 말 썼다면서요? 아, 진짜네. 뭐야. 오키, 오키. 아, 이거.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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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띵님. 아, 혹시, 그, 아, 댕근을 좀 살 수 있을까 해가지고,
예. 아, 댕근댕근.
어, 댕근, 댕근.
아이, 그럼요. 댕근댕근 팔죠. 얼마에 사시게요?
아, 아, 얼마에 팔고 있으세요?
댕근댕근, 어, 가격이 조금 있는데.
음, 얼마쯤이요?
어, 댕근댕근. 아, 먼저 제시부터.
아, 아, 제가 이런 걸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얼마, 아, 판 뭐 그런 기록 같은 거 없습니까?
아, 전 판 기억 있죠. 저는 뭐 그냥, 어, 돼지고기 뭐 한 세트도 받아봤고, 뭐 이십만 원 정도도 받아봤고, 뭐 그랬는데, 아, 뭐 얼마에 파, 얼마 생각하시는데요?
이십만 원이요? 어, 어, 여기서, 어, 조금 적은 금액을 말하면 약간 쓰레기가 되겠죠?
아이, 뭐, 아, 대충 얘기해보세요. 뭐, 이- 옛날 적 댕근이지. 뭐, 지금 뭐 그렇게, 어, 뭐 그런 것도 아닌데.
예.
뭐, 디- 여튼.
원래 한 칠만 원으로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이십만 원으로 판 기록이 있다고 하고 어, 돼지고기 한 세트라고 하면은 육, 육십에다가 육오 삼십, 구십만 원 거의 한, 아, 십만 원 넘게 했던 거니까 어, 한 십이, 삼, 사, 오만 원?